여기는 상병 패러다이. 사령관님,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 아몬이 도시 곳곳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도시 전체가 폐허가 되고 어마어마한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할 것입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광물이 없는데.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적 병력이 우리 위치로 이동 중입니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광물이 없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광물이 없는데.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적 저그무리와 조우했습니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한다면 정의는 실현되리라. 명예가 영생은 끝났다. 도살 데이 템플라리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광물이 더 있어야. 거기에 소환할 생각을 하지도 말라고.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없는데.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나 아담 엘람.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해양 포격 준비 완료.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은폐된 유닛이 감지됐다. 남기는
끝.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 우리의 임무는 우리 전투보다 더 큰 노예는 없다. 우리는 우리는 영원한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는 우리의 임무는 그 전투보다 더 큰 노예는 없다.
시간 증폭 활성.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우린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도살 아르타니스를 위하여.
보호막 과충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목숨을 내가 돌아왔다. 더 큰 노예는 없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성공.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하다.
공허의 파편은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훌륭합니다. 목표로부터 어떤 활동 신호도 감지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린 목표물 발견.
거기에 소환할 생각을 하지도 마라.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과거에 그랬듯이 전투보다 더 우리는 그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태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원한다면 영예가 나를 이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는 업무 쪽에서 명예를 찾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적이 우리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십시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는 극복한다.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는
계속 파편을 소환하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적에게 큰 타격을 주었다.
끝이 머지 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우리의 목표물 발견. 전투보다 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걱정 마라. 받아들이겠다. 전투보다 더 큰 것이 우리의
거기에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받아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잘 싸웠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힘을 근거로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우리의 의지에 따라 행동한다. 우리는 우리는 극복한다.
적의 공격 움직임이 감지됐습니다. 빠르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
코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보호막 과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모든 자료를 종합해봤을 때 목표가 소멸된 것 같습니다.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